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체리나무에 대해서 아, 이야기를 좀 할까 합니다. 제 경험담인데요. 작년 봄에 작은 묘목을 택배로 이렇게 보내주더군요. 이 나무는 자가수정이 된다고 해요. 택배가 올 때 보면 일 미터 이십인가 그렇게 넘으면은 택배가 안 되고요. 약 일 미터 정도 된 그 묘목이 이렇게 도착을 했어요. 그리고 맨 처음에 올 때는 이 정도 굵기였거든요. 그러니까 제일 작은 손가락 그 요 정도, 요 정도 굵기가 이렇게 도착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여기에 보시면 작년에 이렇게 보면 전정을 해서 이렇게 도착을 하게 돼요. 그래서 제가 이제 어떻게 키웠냐면요. 여기는 황토밭이라서 나무가 이렇게 잘 자랄 수 있는 그런 여건이 안 돼요. 그리고 구덩이를 이제 파고요. 물 빠짐이 좋게끔 그 마사토를 좀 넣었어요. 마사토. 그 산흙을 갖다 좀 채운 다음에, 그리고 여기가 아, 접목 부위 같아요. 접목 부위 같은데 이 접목 부위는 이 노출이 돼야 돼요. 약 이십 센티미터 정도 노출이 되면 예, 좋다고 해요. 접목 부위가 묻히면 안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예, 작년부터 심고 나서 심고 바로 이 퇴비를 주시면 안 되고요. 어느 정도 뿌리가 성장을 하면 그때부터 이제 그 퇴비를 완전 이렇게 발효된 이 타-, 퇴비와 복합 비료를 나무하고 약 오십 센티미터 정도 떨어지게 이렇게 뿌려 주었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굵게 자랐어요. 지금 제가 물론 여기에 이제 전정을 이렇게 했죠. 한 이유는 나무 키가 약 한 이 미터 오십 정도 컸어요. 배로 컸죠. 이렇게 굵기를 한번 보십시오. 처음에 도착했을 때는 요 정도 굵기였어요. 요, 요 정도, 요 정도 굵기였는데 지금 내려갈수록 보면 나무가 얼마나 이렇게 자랐는지 굵기를 한번 보십시오. 엄청 굵어졌잖아요. 일 년 사이에. 그래서 올해는 아마 체리가 한 몇 개는 달릴 것 같아요. 예, 삼 년부터 이렇게 수확을 한다고 그러는데요. 예, 자가 수정이 되고요. 어, 인위적으로 이렇게 그렇게 할 수분수가 없어도 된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렇게 심어놨는데 지금 예, 그 새순이 이렇게 뾰족뾰족 나오죠. 순이. 이제 잎이죠. 잎. 잎 사이에 아마 체리가 달릴 것 같은데요. 지금 이렇게 무럭무럭 잘 자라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이렇게 천정을 이렇게 했고요. 너무 이제 웃자라서 도장지가 너무 웃자라면 안 되거든요. 나무는 보면 이 햇빛 쪽으로 보면 가지가 많이 뻗어요. 그래서 도장지가 많이 생길 우려가 있고요. 그리고 퇴비는 넉넉하게 이렇게 많이 주는 편입니다. 그래서 사과나무도 지금 이 바깥에다 이렇게 쭉 심어 놨는데요. 여러 가지 이제 품종도 심어 놨고, 제가 또 나무 가지에 다른 그 다른 그 사과나무 접, 그 뭐라 접목을 또 해, 이렇게, 이렇게 해놨어요. 여기 보시면 예, 접목 부위가 펀하죠. 이렇게. 그러니까 이제 여기에 이 홍로 사과에다가 다른 사과를 갖다가 이렇게 접목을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잘 됐고요. 지금도 사과도 보면 이제 잎이, 잎, 잎이 나오면서 이제 꽃, 꽃이 생겨요. 꽃이 생기고, 어, 적화도 해야 되고요. 나중에 되면 또 적과도 이제 솎아주기 하셔야 됩니다. 아, 체리도 아마 비슷한 걸로 이제 알고 있고요. 지금 이렇게 제 경험담으로 봐서는 이 나무는 퇴비가, 퇴비하고 비료를 적당하게 주면은 엄청나게 속도로 이렇게 빨리 자라요. 굵기를 한번 보십시오. 처음에 왔을 때는 볼품이 없었어요. 볼품이 없었는데, 아, 이렇게 많이 자랐어요. 지금 땅에서 지금 처음에 왔을 때 요 천지 부위 펀하시죠? 그때는 약간 일 미터도 안 됐는데 지금 자라가지고 올라가면서 약 일 미터 한 사십 정도 이렇게 요까지가 자랐고요. 요까지 자랐고, 지금 보면 이 굵기도 상당히 굵잖아요. 가지도 많이 나왔고. 아, 그래서 이제 올해는 체리가 몇 개 달릴 것 같고요. 이렇게 이제 퇴비를 주시면 아주 좋습니다. 물 빠짐이 잘 되면 잘 될수록 나무가 잘 크고요. 그런 것 같아요. 여기는 이제 보다시피 이렇게 보면 황토기장이나요. 그러면 물 빠짐이 좋지는 않습니다. 구덩이를 약, 그러니까 약 한 이 미터 정도 이렇게 팠어요. 파고 모래를 넣고 어느 정도 이제 뿌리가 이렇게 왕성하게 뻗잖아요. 그때부터 이제 퇴비도 이렇게 주고 그랬더니 몰라보게 달라진 거예요. 그래서 아, 체리나무는 이렇게 키우는구나. 그렇게 이제 경험담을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어, 그리고 이제 처음에는 이렇게 흔들면 나무가 흔들흔들 했는데요. 뿌리가 이제 완전히 그 활착이 됐기 때문에 이 흔들어도 태풍이 와도 끄덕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아, 체리나무는 역시 이렇게 키우면 잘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서 올해도 겨울에 이렇게 퇴비를 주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퇴비가 그, 그 뿌리까지 영양분이 도달하기가 약 삼 개월 정도 걸린다고 그래요. 그러면 겨울에 줬으니까 이제 잎도 이렇게 퇴비 성분 때문에 예, 무럭무럭 자라겠죠. 그리고 나중에 또 이제 그 여름에 한 번 더 주시면 좋고요. 퇴비는 제가 일 년 동안 발효를 시켰습니다. 발효를 시켜서 그렇게 주었더니 나무에는 큰 무리가 없고요. 또 다래나무도 지금 작년에 심었는데 퇴비를 주었더니 엄청 굵어졌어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그 레드 다래입니다. 레드 다래인데 빨간 다래입니다. 우리 토종 다래가 아니고요. 아, 이렇게 제가 이제 천지를 해놨는데 퇴비를 주고 난 다음에 이렇게 이제 이렇게 많이 자랐어요. 많이 자랐고, 또 제가 이 가지를 이용해서 예, 휘무질을 해놨어요. 휘무질을 해놨더니 야, 이제 여기서 얘들이 이제 뿌리를 내리게 되고요. 그러면 여기서 안쪽에 이제 뿌리가 많이 나오잖아요. 여기에 절단을 해서 옮기시기만 하면 돼요. 그래서 제가 여러 가지 이제 방법으로 이렇게 해봤는데요. 여기에 뿌리가 났을지 안 났을지 모르겠는데 여기 이제 뿌리가 조금 날라고 그러죠. 여기. 그래서 이렇게 돌로 눌러 놓으면 되고요. 그래서 다시 이제 체리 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 가지 제가 이제 실험을 해봤는데요. 아, 휘무지 해도 얼마든지 뿌리가 나오고요. 또 그 두릅나무 같은 경우에도 뿌리 가지고 땅에다가 이렇게 이십 센티미터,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끊어서 약 한 십 센티미터 그 정도 흙을 덮어주면요, 두릅나무 뿌리 그 삽목했을 때 또 그 새싹이 잘 올라옵니다. 지금 이렇게 보면 눈이 이렇게 많이 나왔죠. 보기 좋아요. 이렇게 한 그루 정도 이렇게 심어 놓으면요, 크는 재미, 또 물론 뭐 보는 재미도 있어요. 바깥에다가 이렇게 이제 이런 데는 쓸모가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사과나무도 이렇게 심어 놓고, 아, 여러 가지 이렇게 실험 중에 있습니다. 제가 또 잔대도 또 많이 심어 놨고요. 음, 산양, 산양삼도 저 산에다가 엄청 많이 심었어요. <laughs> 농사는 사실 이 혼자서 이렇게 하기가 조금 힘들고요. 그 두릅나무 또 번식하는 방법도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리고 두릅나무는 절대 그 나무 삽목은 절대 안 됩니다. 나무 삽목은 안 되고요. 이 잔대가 또 얼만큼 올라왔는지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작년에 이제 비닐이 멀칭을 해서 여기는 물 빠짐이 좋아요. 마사토라서 한번 보시면 알겠지만 부슬부슬해서 좋아요. 지금 여기는 이제 다른 그 어, 주치, 지치라고 그러죠. 지치, 지치를 여기다 심어 놓고, 작년에 보신 분들은 알아요. 여기 보면 잔대가 지금 이렇게 벌써 올라왔죠? 이렇게 올라왔어요. 잔대가 이렇게 봐봐요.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올라오고 있죠. 물론 겨울에 이렇게 얼어 죽은 녀석도 있는데 이렇게 많이 올라왔어요. 이렇게. 아, 이런 모습 보면 엄청 기뻐요. 아, 이 녀석은 이렇게 요거 좀 빼줘야 되겠네요. 이렇게 이거 같이서 나오지를 못하고 있네요. 이렇게 이렇게 빼줘야 되겠네요. 한번 빼보겠습니다. 잘못하면 입에 떨어지면 아들이 상처를 받으니까요. 천천히 이렇게. 이 녀석이 안에서 자라고 있었네요. 제가 잘못 만들었는데 잎이 하나 떨어졌습니다. 됐습니다. 이제 그러면 무럭무럭 자라겠죠. 비닐이가 이렇게 펄럭펄럭 하니까 위에다가 꽃삽으로 이렇게 좀 눌러줘야 되겠네, 흙을. 이제 여기서 막 이렇게 올라오는 녀석도 있고요. 아, 이런 모습 보니까 참 귀엽네요. 여기도 이렇게 좀 심어놨고요. 여기는 이제 하수오를 다 심어놨습니다. 하수오를 다 심어놨고, 여기도 이제 지치를 많이 심어놨는데 아직 싹은 보이지 않습니다. 여기는 그 벌레같이 생긴 그 뿌리, 뿌리 식물인데요. 옥, 옥잠인가? 음, 그럴 거예요. 여기도 지금 잔대가 많이 올라오죠. 올라오는데 여기는 아마 아직 안 올라오네요. 여기도 이제 이렇게 막 올라오는데, 여기도 제가 씨앗을 뿌려서 잔대를 많이 해놨어요. 그래서 캐다 심으면 되고요. 옮겨 심기 또 올해 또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옮겨 심기 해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하수오는 좀 많이 심어놨는데 올해 또 이제 울타리를 만들어서, 이게 지금 하수오, 작년에 그 하수오 줄기입니다. 하수오 줄기. 이렇게 어린 애를 모종을 이렇게 심었더니 번식이 잘 돼요. 그리고 이제 이쪽에는 뭐 여러 가지 농사는 아니지만 이 시본적으로 이제 혼자서 이렇게 혼자서 멀칭 다 하고 이렇게 기계로 한 게 아니고요. 혼자서 깽이로 다 파재겠습니다. <laughs> 제가 땅 하나는 잘 파거든요. 그리고 이 다래나무는 이 레드인데요. 제가 이제 히무지 해가지고 여기다가 이제 옮기 심기를 했어요. 옮기 심기 했는데 보면 이렇게 이제 새싹이 이렇게 나오려고 준비를 하고 있죠. 그래서 나중에 이 나무를 타고 올라갈 수 있도록 자연스럽게 해서 그렇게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여기서 불을 때 가지고 고기 먹방도 했어요. <laughs> 여기에서 고기 먹방도 했고, 여기도 전부 다 이제 지치를 다 심어놨죠. 지치를 심어놨는데 요렇게 어린 풀이 올라오면 요런 거 뽑아줘야 돼. 이게 환삼덩굴이에요. 환삼덩굴인데 이게 약속 그 차로 마셔도 되고요. 좋은데 시골에서는 이 녀석 때문에 엄청 골치 아파요. 아, 여기는 이제 까만 자두예요. 까만 자두인데 이렇게 퇴비를 듬뿍 주었더니 이렇게 굵어졌습니다. 이렇게 나무가 이렇게 굵어져서 올해는 자두가 달리지 않을까 그래 생각되고요. 어, 두 개를 갖다 심었는데 까만 자두예요. 까만 자두. 까만 자두인데 이렇게 이제 좀 있으면 꽃이 피겠죠. 꽃이 피고 그럴 것 같아요. 바깥에 사과나무를 많이 심어놨어요. 이렇게. 그리고 이 두릅나무도 많이 심어놨죠. 이렇게 보면 보이시죠? 여기도 보면 두릅나무예요. 전부 다 이제 두릅이 얼만큼 올라왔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우, 양지 쪽이라서 벌써 이렇게 두릅이 이렇게 올라왔네요. 아우, 이거 한번 보십시오. 얼마나 튼튼한지. <laughs> 야, 좀 있으면 며칠 있으면 이제 두릅 피겠는데요. 여기도 보십시오. 제가 두릅 여기 이제 여기다가 뿌리를 뿌리가 이렇게 뻗어 나오지 않습니까? 제가 이제 그 천지가위로 뿌리를 잘랐더니 이렇게 막 분식이 됐어요. 그래서 작년에 천지 그 두릅 천지 하는 모습 보셨죠? 여기 이랬더니 가지가 이렇게 많이 번져요. 이렇게 먼데서 한번 보여드릴까요? 아, 이렇게 많이 번져요. 그러니까 수확을 두 배를 두 배 넘게 할 수 있죠. 아우, 정말 튼튼하게 올라져. 이게 한번 보십시오. 이게 <laughs> 벌써 이래 됐습니다. 근데 이제 야생 두릅은 사월, 올해는 날씨가 따뜻해서 좀 작년보다 좀 일찍 올라오는 것 같아요, 느낌이. 예, 오늘은 여러 가지 그 체리나무 키우는, 어떻게 하면 남보다 빨리 키울 수 있을까, 아, 그걸 한번 알아봤고요. 또 이렇게 두릅 모습까지, 또 자두, 뭐 사과나무 모습, 아, 이런 모습까지 한번 보여드렸네요. 또 잔대 올라오는 모습, 아, 이렇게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